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ibet와 Dalai Lama, Tibet 중앙정부에 대한 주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뉴스 진행자 추결입니다. 먼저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중국은 망명 Tibet인과 접촉한 혐의로 몇몇 Tibet인을 체포했습니다. Dalai Lama 탄생 86주년에 관세음보살 만트라를 최고의 선물로 바치도록 했습니다. 대통령은 중국 공산당 100주년에 기념할 것이 없다고 평가했습니다. 스위스 Tibet 우호협회 및 제네바 Tibet 사무소는 Tibet 위해 행동계획을 세웠습니다. 프랑스 상원 Tibet 지지그룹이 신입 회원 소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제3차 국제 Tibet 환경 컨퍼런스가 기후변화 속의 Tibet라는 주제로 진행했습니다. 소위 Tibet 자치구에 있는 드루 카운티 낙추 지역의 몇몇 Tibet인들이 망명 중인 Tibet인들과 연락한 혐의로 중국 당국에 의해 체포되었습니다. 체포는 2021년 4월에 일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44세의 Tibetin 가진이 확인되었지만 다른 이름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가진은 네 자녀의 아버지이며 낙추현 드루카운티 자라타운의 메라 마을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가진은 종종 다른 Tibet인들에게 Tibet어를 보존하고 서로의 단교를 유지하도록 권장했고 취약한 Tibet 환경의 보호를 장려했습니다. Dalai Lama의 비서실과 Tibet 중앙정부 내각은 Dalai Lama 탄생 86주년을 맞이하여 Tibet인들에게 관세음보살의 만트라를 바칠 것을 촉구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전염병에 비추어 Tibet 중앙정부는 모든 사원과 정착촌에 대중이 모이는 것을 피하고 전통에 따라 Dalai Lama의 사진 앞에 만다라와 가닥을 공양 올릴 것을 촉구했습니다. 중국이 지난주 목요일 중국 공산당 창립 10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Tibet 중앙정부 대통령은 중국 지도자들이 자신이 통치하는 국민의 복지를 돌보지 못하는 상황에서 기념하거나 축하할 것은 없다고 돌직구를 날렸습니다.
대통령 펜파 체링은 중국이 Tibet 본토에 있는 티베트인들에게 평화를 가져다 주지 못한 것이 분명하며 중국은 국방보다 통치하에 있는 소수민족을 통제하는 데 더 많은 비용을 쓰는 유일한 나라라고 평가했습니다. 티베트인을 통제하고 그들의 권리와 자유를 경멸하는 중국 정부의 행동이 최근 소셜미디어에 올라온 동영상에서 다시 한번 목격했습니다. 티베트의 수도 라사에서 티베트인이 찍은 동영상에서 중국 통치하에 있는 티베트인들의 격한 감정을 보여줍니다.
ད་Phodrang སྐུ་མདུན་ཁོ་རའི་སྒང་ལ་རྦད་རྐྱང་རྐང་ཁོ་རང་འདྲས་བཟོས་འདུག་བ། ཧམ་པ་ལ་ད་ཚོ་བསམ་བློ་ག་འདྲས་རེ་ཞིག་བཏང་པས་ན་ད། སྲིད་ད། ད་རྦད་རྒྱ་ནག་སླེབས་ད་གཅིག་པུ་རེད་འདུག་བ། ཁྱེད་ཨ་ལས་ཤོད་ཐང་ཆེན་གྱི་མདུན་མི་ནས་ཞིག་ད་ཐུག་ཡོང་མི་ཡིན། རྦད་ད་ང་ཚོ་ཞྭ་སྐོར་རྐང་རྗེས་ཕྱིན་ཆོག་མི་འདུག་ཟེར་ད། རྒྱ་མི་རྒྱ་ནག་སླེབས་ད་གཅིག་པུ་རེད་ཤག།
ཁོང་གཉིས་འདིའི་ནང་ལ་ཡང་ཕལ་ཆེར་རྒྱ་ནག་གཅིག་པུ་གཅིག་ཕྱིའི་ག་རེ་ཟེར་དགོས་རེད། ད་དགྲ་ནས་སྲུང་སྐྱོབ་བྱེད་ཡ་ལས་ཨ་ནི་ནང་ལ་ཡ་སོ་སོའི་མི་མང་སྒང་ལ་ཡ་དམ་དྲག་བྱེད་ཡ་དང་དེ་ཚོའི་ཐོག་ལ་ཡ་འགྲོ་སོང་མང་ང་བཏང་བསྡད་ཀྱི་ཡོད་རེད། བོད་ནང་ལོགས་ལ་ཡ་བོད་མི་འདི་ག་དེ་ལ་བདེ་སྐྱིད་བསྐྲུན་ཐུབ་མེད་པ་དེ་རང་བཞིན་གྱིས་གསལ་པོ་རེད། ད་རིང་ཅིག་དགའ་དགའ་སྤྲོ་སྤྲོ་ཞེ་པོ་ཅིག་བྱེད་འོས་པའི་གི་གནས་སྟངས་ཅིག་རྩ་བ་ཉིད་ནས་ཆགས་ཀྱི་ཡོད་མ་རེད།
워싱턴 DC Tibet 사무소의 모둡 체링 대표와 줄쿰 가초는 저명한 중국 민주주의 지도자들과 함께 중국 공산당과 함께하는 중국의 100년 세미나에 참석했습니다. 이 토론은 Tibet 문화, 언어 및 종교에 가져온 파괴를 포함하여 중국 공산당의 악영향을 강조했습니다. 그들은 Tibet 중앙정부가 내세운 중도 접근 방식과 티베트에 거주하는 티베트인들에게 중국 당국이 가한 잔악 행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제네바 Tibet 사무소와 스위스 Tibet 우호협회가 지난주 목요일 스위스 프랑스어권 지역, 특히 제네바에서 티베트를 위한 행동 계획을 논의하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회의에서 미래의 Tibet 옹호 계획, 대중적인 수준의 옹호 행동 및 제네바 주와 수도 수준의 정책 문제를 포함하여 다양한 문제가 논의했습니다. 협회 회장 토마스 부치리, 전 국회의원 겸 시장 르네 롱게, 전 제네바 시의원 마거릿 컨타트는 제네바 Tibet 사무소 대표와 직원들과 만났습니다.
스위스와 리히텐슈타인인 Tibetan인들은 지지난주 금요일 Tibet에서 중국의 문화학살, 종교적 신념과 전통에 대한 간섭을 종식시킬 것을 촉구하는 5포인트의 항소를 유엔에 제출했습니다. 이 시위는 유엔 인권이사회 47차 정기회의에서 유엔 인권사무소 앞에서 열렸습니다. 프랑스 상원 Tibet 지지그룹은 지난주 수요일 그룹의 새로운 구성원과 프랑스 Tibet 커뮤니티 대표들이 서로 소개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회의에서 망명 Tibet 의회, Tibet 중앙정부의 중간 정책, Tibet의 심각한 인권 상황, 환경 문제, 언어 및 문화의 보존, 파리의 Tibet 주말 학교 확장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Tibet 정책연구소 환경개발 데스크는 6월 25일 시작해 3일간의 제3회 국제 Tibet 환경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저명한 의원, 전략가, 환경 옹호자 및 8개국에서 온 15명의 최고의 환경 전문가가 회의에 참석하여 Tibet 고원의 생태적 역할과 지구 기후변화의 관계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Okay, all right. You'll excuse me, I'm actually not from home here. I'm the Royal
저희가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